자, 삼십사 번에 사 번 사인 알파가 오분의 삼일 때 탄젠트 이분의 알파의 값을 구하라 라는 거야. 자, 그러면 탄젠트 이분의 알파, 탄젠트의 뭐야, 각이 지금 반대했으니까 반각 공식 이용해주면 얘는 일 플러스 코사인 알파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니까 우리는 뭐야? 코사인 알파를 찾아야겠지? 근데 여기서 알파의 범위가 이분의 파이랑 파이 사이라고 했으니까 이, 사분면. 그래서 손에 발 내리면 오, 삼, 마사다. 그래서 코사인 알파는 마이너스 오분의 사다라는 게 나오네. 그래서 여기다 갖다 넣어주면 일 마이너스 오분의 사분의 일 플러스 오분의 사가 되면서 오분의 일분의 오분의 구가 된다. 얘가 구. 따라서 어? 어 맞지? 어. 탄젠트 이분의 알파는 뭐다? 제곱해서 구가 되고 뿔마 삼인데 알파의 범위가 지금 문제에서 이분의 파이랑 파이 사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분의 파이의 범위는 사분의 파이보다는 크고, 아, 이분의 알파의 범위는 이분의 파이보다는 작은 거야. 일사분면의 각이니까 탄젠트 이분의 알파의 값은 삼이다 라는 거지. 됐어? 응, 채점 또 넘겨. 이거 한 거죠? 어, 마이너스 주지 않았어? 마이너스 여기였잖아, 여기. 마이너스 빨리 써.